여러분 혹시 덮개가 있는 다리 사진을 찍으려던 사진작가와 가정주부인 나흘간의 사랑을 다룬 소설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를 읽어보셨나요? 저는 소설을 먼저 읽고 나중에 영화를 보았는데 인간의 상상이 만든 영화가 역시 최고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소설을 읽은 후 저는 다리만 보면 그 소설의 이야기가 생각나더라고요. 오늘 제가 보고 온 다리는 로마 시대 만들어진 아주 웅장하고 역사 깊은 독일 트리어에 있는 뢰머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트리어를 가로지르는 모젤강 위에 세워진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아치 모양의 석조다리입니다. 최초의 다리는 나무로 만들어졌었는데 2세기경 돌다리로 재건되었습니다. 12, 18세기 두 번 다리 상판이 교체되었지만 하부 석조 기둥은 로마 시대 원형을 유지하고 있고 아직도 차량이 다닐 정도로 튼튼합니다. 모젤강의 홍수와 전쟁에도 1800년 넘게 버텨온 살아있는 로마의 유산입니다. 딱지네 시골집이었습니다.